미국 경기는 피크 아웃 시점에 들어섰다라고 얘기합니다. 즉 지금이 고점을 찍었고 앞으로는 미국 경기가 이제 둔화될 거라고 얘기하는 반면 중국은 bottom out이라고 얘기합니다. 즉 이제 저점을 탈출해서 성장 국면으로 어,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홍익희입니다. 오늘은 지난 편에 이어서 중국 경제에 대해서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중국 경제가 그렇게 안정적인 인플레이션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중국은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 이내로 운영되고 지난달에 일 점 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소비자 물가지수가 안정적으로 운영되는 데는 그간 미국이나 유럽이 팬데믹 사태 때 엄청난 유동성을 살포한 것에 비해서 중국은 거의 돈을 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인플레이션은 언제 어디서나 화폐적 현상입니다. 돈이 많이 풀리면 인플레이션은 일어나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간 팬데믹 사태 이전만 해도 중국이 통화 팽창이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유독 팬데믹 때 중국은 제로 코로나 정책을 시행하면서 거의 돈을 안 풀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십사 년 사이에 달러 발행액이 열 배 증가했을 때 중국은 네 배 증가에 그쳤습니다. 게다가 중국이 무역수지 흑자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그래프를 보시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후 예전보다 무역수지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난해 중국의 일, 삼 분기 무역흑자가 오천이백십육억 달러에 달해서 역대 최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상수지 흑자도 지난 일 분기서부터 삼 분기 사이에 삼천백억 달러 이상이 됐고 이 역시 역대 최대입니다. 즉 이렇게 경상수지 흑자가 많이 난다는 얘기는 중국은 쓰는 돈보다는 버는 돈이 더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기초경제가 건실하게 운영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즉 중국으로 달러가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중국의 위안화가 최근에는 급격하게 강세로 돌아섰습니다. 한 석 달 전만 하더라도 일 달러당 칠 점 삼 위안을 넘어섰던 위안화가 최근 석 달 사이에 육 점 칠 위안대로 급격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나라의 통화가 강세를 보이면 외국인 투자는 몰려들게 되어 있습니다. 즉, 한 나라의 통화가 강세 기조 국면에 들어섰다고 판단되면 투자자들은 들어와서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를 하면서 거기에 나오는 수익뿐만 아니라 나중에 돈을 빼갈 적에 환차익까지 보기 때문에 투자자들한테는 이제 좋은 환경이 조성되는 것이죠. 그런데 중국 위안화가 이렇게 강세를 보이면 이게 우리 원화에도 어, 직결됩니다. 우리 원화는 달러에는 반비례하고 위안화에는 정비례합니다. 즉, 그간 미국 달러의 초강세로 인해서 우리 원화가 환율이 치솟았었는데 지금같이 중국이 이렇게 강세 기조가 정착이 되면 우리는 중국 위안화의 도움으로 인해서 원화가 안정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마찬가지로 중국 위안화가 이렇게 강세를 보니까 우리 원화도 지난해 시월 천사백사십육 원까지 올라갔던 환율이 지금은 천이백삼십오 원 근처에서 안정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또 하나의 분명한 특징은 중국으로 외국인 투자가 몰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최근에 외국인 투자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 그래프를 보면 지난 이천십사 년서부터 중국 주식과 채권에 대한 글로벌 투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 월별로 가장 많은 달들을 표시한 건데, 지난해까지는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달인 십이월에 투자가 가장 많았습니다. 이달에 팔백구십억 달러의 외국인 자금이 순유입됐습니다. 순유입이라는 건 빠져나간 돈 대비 들어온 돈을 계산했을 때 순유입을 의미하는 건데, 그런데 올해 들어와서는 일월 십육일까지 반달 사이에 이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금액을 추월하는 그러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많았던 달의 유입액을 올해 들어와서는 반달 만에 이렇게 추월할 정도로 급격하게 외국인 투자가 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위안화가 강세를 보이니까 이 그래프에서 보이듯이 저희 원화도 지난 삼 개월간 위안화와 비슷한 속도로 강세를 보이면서 지금은 천이백 원대 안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절상되는 속도가 위안화도 그렇고 원화도 그렇고 이게 굉장히 가파릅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러한 강세가 지속될 걸로 이 차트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중국이 무역 규모가 미국을 추월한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한 십여 년 됐는데요. 근데 지금은 무역 규모뿐만 아니라 경제 규모 자체가 미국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중국의 지디피가 연 사 점 칠 퍼센트씩 성장한다면 아마 이천이십팔 년경에 미국을 추월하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각 기관마다 전망치가 좀 틀린데요. 아이엠에프 같은 경우는 이천삼십 년쯤에 추월할 거다라고 보고 있고, 골드만삭스는 이천삼십오 년은 돼야 추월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최근 전문가들에 의하면 미국의 봉쇄 조치로 인해서 그렇게 옛날에 전망했던 그것이 들어맞지 않고 중국이 미국을 추월하기는 힘들 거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하여튼 각 기관의 전망치를 평균을 내보면 한 이천삼십 년대에는 중국이 미국을 추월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거는 앞으로 미국의 중국에 대한 봉쇄 정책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추진되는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중국으로서는 그간은 수출 주도형 산업을 유지하면서 수출이 중국의 성장을 이끌어왔는데, 이제는 중국은 쌍순환 발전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쌍순환 발전 전략이라는 건 옛날처럼 수출에만 목매지 않고 중국 내수를 부양해서 오히려 중국 지디피 성장을 내수 쪽에서 이끌겠다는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게 실질적으로 가능성이 있는 게, 중국은 소비력이 있는 십사억의 인구를 갖고 있습니다. 중국의 일 인당 지디피가 지금 이천이십일 년 기준 만 천 불대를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중진국에 진입했기 때문에 나름 중국 내수시장이 엄청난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 정부는 내수 확대 전략을 이천이십이 년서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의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는 중국의 내수를 끌어올려 가지고 지디피 성장에 크게 기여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말이 되는 게, 중국은 무역 의존도가 삼십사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 얘기는 중국의 성장에 있어서 무역이 차지하는 비중은 삼분의 일뿐이 안 된다는 거고, 나머지 삼분의 이는 이렇게 내수와 투자 등 이런 곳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앞으로 몇 년 세계 경제가 힘들어질 것이라고 전문가들이 전망하고 있는데, 이렇게 내수 시장 규모가 크다 보니까 설사 세계 경제의 흐름이 흔들리더라도 중국 경제에는 그 타격이 상대적으로 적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은 나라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과정에서도 중국은 놀라운 수출 성장세를 시현했습니다. 지금 이 그래프가 매달 발표되는 중국의 수출 물량인데요. 이 그래프를 보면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 이후에 특히 수출 성장세가 두드러지게 늘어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미국과 중국이 무역전쟁이 시작되고 나서 미국이 중국의 상품 수입을 막기 위해서 고관세 등을 발표하면서 어떻게든지 중국 수입을 막아보려고, 즉 중국에 불이익을 주려고 했는데 결국 오히려 중국 수출이 계속 늘어나고 심지어는 미국의 대중무역 적자가 크게 늘어나는 이러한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그래프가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 기간 중에 더 늘어나는 미국의 대중무역 적자 그래프입니다. 지금 보면 도널드 트럼프 미 행정부가 무역전쟁을 시작하면서 오히려 중국의 대미 무역 흑자는 이 그래프처럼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일 년도는 전년 대비 십사 점 오 퍼센트나 증가한 삼천오백오십삼억 달러나 흑자를 시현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으로서도 이제 더 이상 중국 상품에 제재를 가하면 미국 인플레이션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중국 상품에 대한 관세를 높이거나 중국 상품을 대체해서 다른 나라 상품으로 수입을 하면 오히려 미국의 수입 물가가 올라가서 인플레이션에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제는 미국이 중국 상품에 대한 제재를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처지가 못 됩니다. 즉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은 어떤 의미에서는 중국의 승리라고 볼 수 있는 그러한 대목입니다. 물론 앞으로 반도체에 대한 거래거나 첨단 기술에 대한 제재를 가면 또 이런 상황이 어떤 변화를 갖고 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통계상으로 보이는 의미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이 이구동성으로 얘기하는 게 미국 경기는 피크 아웃 시점에 들어섰다라고 얘기합니다. 즉 지금이 고점을 찍었고 앞으로는 미국 경기가 이제 둔화될 거라고 얘기하는 반면 중국은 bottom out이라고 얘기합니다. 즉 이제 저점을 탈출해서 성장 국면으로, 어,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